또 방송들이 이렇게 현재 실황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들 가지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월드 색소폰 준비되겠습니까? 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배진구 총재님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임하시는 신상철 목사님의 열정 어린 사역으로 우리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가 여기까지 왔는데, 어, 이제 그 바톤을 김영신 목사님께서 어, 이어받게 됐습니다. 어, 열정적으로 일하는 우리 김영신 목사님께 에, 지금 양기대 의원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예, 축사해 주신 것처럼 어, 우리는 기대해도 아마 아, 부끄러울 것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아, 모든 것은 또 혼자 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오늘 이렇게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끝까지 예, 여러분들께서 협조해 주셔야 우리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가 어, 목적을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야외에서 어, 특별히 이러한 어, 그 행사를 하는데 여러분 한 번도 가지 아니하시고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리고 어, 이런 어, 열화와 같은 성원을 앞으로도 계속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엔학고레 아저 헵시바 제이 부는 그 우리 굿티비의 티비 본부장이신 이평찬 목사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소개가 진행이 좀 미흡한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평찬 목사님 크게 한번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저를 지금 소개해 주시는 건 감사합니다.
어, 해주시고.
날이 추우니까 이해해 주시고. 네, 지금 엔학고레, 아, 지금 헵시바 찬양 드리기로 했잖아요. 네, 찬양 먼저 듣겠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환호로, 박수로, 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